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금융감독원에서 발표한 새정부 가계대출 관리 방향 및 단계적 규제 정상화 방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새정부 경제정책 방향 중 주거사다리 지원 방안 등 대출 규제 개선 자료라고 합니다. 새정부 가계부채 관리 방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계부채 증가세의 안정적 관리인데요. 코로나십구 대응 과정에서 큰 폭으로 확대된 가계부채가 우리 경제 금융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증가세를 안정적으로 관리한다는 취지인데요. 갚을 수 있는 만큼 빌리고, 그게 디에스알이죠. 나누어 갚는 분할상환 관행의 안착을 통해 소득 수준을 넘는 과도한 가계부채 확대를 방지했습니다. 두 번째로 부동산 대출 규제의 단계적 정상화인데요. 가계부채 관리 강화 과정에서 야기된 실수요자의 내 집 마련 관련 애로를 해소하기 위해서요. 엘티브이 loan to value죠. 엘티브이 규제를 단계적으로 정상화한다고 하고요. 우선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에 대한 엘티브이 상한을 팔십 퍼센트로 완화한다고 합니다. 지역 주택가격 상관없이 엘티브이, 엘티브이를 팔십 퍼센트로 완화, 대출 한도는 우선 사억에서 육억 원으로 확대. 현재 생애 최초 엘티브이 우대 시 적용되는 소득 요건, 부부합산 소득 일억 원이죠. 미적용이라고 합니다. 일 주택자, 다주택자에 대한 엘티브이 정상화는 상환능력 심사, 디에스알이죠. 안착, 그리고 가계부채 부동산 시장 상황을 보아가며 추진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엘티브이 정상화 연기에서요. 디에스알로 대출이 제약되지 않도록 보완한다고 합니다. 디에스알 산출 시 청년층 장래소득 인정 확대한다고 하고요. 이십 대가 오십일 점 육 퍼센트, 삼십 대가 십칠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 디에스알 삼 단계 시행에 맞춰 생계자금 관련 대출 규제를 개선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금리 상승기죠. 지금 취약차주 보호를 위해서는요. 금리 상승기 취약차주 부실 가능성에 대비해서 상환 부담을 완화한다고 한대요. 장기 고정금리 대안 프로그램 안심전환 대출 이십 플러스 이십조 원이죠. 공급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이 차 추가 경정 예산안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이일에 이제 예산안이 됐고, 그리고 초장기 오십 년이죠. 정책 모기지 도입하고 채증식 상환 방식을 활성화한다고 합니다. 긴급 민생안정 십 대 프로젝트 얼마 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렸죠. 여기 이제 언급하고 있고요.
차주 단위 디에스알, 어, 규제 확대 시행 내용인데요. 디에스알은 Debt Service Ratio죠. 연간 총부채 원리금 상환액을 연소득으로 나눈 건데요. 아무튼 개요 보시면 규제 대상 차주의 디에스알 비율이 규제 비율, 은행이 사십 퍼센트, 비은행이 오십 퍼센트, 규제 비율 이내인 범위에서 신규 대출 취급이 가능하고요. 차주 단위 디에스알 단계적 확대 도입 계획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담대 주택담보대출이죠. 신용대출 이렇게 나눠져서, 어, 계획이 있으니까요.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디에스알 제 대상 보면 서민 취약계층 보호 등을 위해 일부 대출은 디에스알 산정시 제외한다고 하는데요. 참고적으로 디에스알 산정시 제외 대상 대출 항목 보면 첫 번째 이제 주거 관련인데 전세대출, 보금자리론 등 정책 모기지, 이주비 중도금 대출, 그리고 생계 관련해서는 서민금융상품 삼백만 원 이하 소액 신용대출, 유가증권 담보대출 포함이고요. 주택연금, 역모기지론이죠. 그리고 상용차 금융, 할부리스 등 단기 카드 대출. 세 번째는 기타 정책자금인데요. 정책적 목적에 따라 정부 공공기관, 지자체 등과 협약을 체결해서 취급하는 대출, 그리고 자연재해 지역에 대한 지원 등 정부 정책 등에 따라 긴급하게 취급하는 대출. 그리고 네 번째는 긴급 생계자금으로서 여신심사위원회 승인을 받은 주택담보대출, 그리고 그의 보험계약대출, 예적금 담보대출이 해당 산정, 디에스알 산정시 제외 대상 대출 항목이죠. 생애 최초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완화 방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요. 완화 방안인데요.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에 대해서 주택 소재 지역, 주택 가격과 관계없이요. 엘티브이 상한 팔십 퍼센트 적용한다고 하고요. 원활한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대출을 위해 모기지 보험, 차주의 주담대 채무 불이행으로 인한 대출기간의 손실을 보상하는 보험 상품이죠. 활성화를 유도하고요. 그리고 총 대출 한도는 육억 원, 기존에 이제 사억 원이었죠. 육억 원으로 제한한다는 한, 제한을 추후 가계 부채 부동산 시장 상황 등을 감안해서 확대 검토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애 최초 이해 무주택자에 대해서는요. 현행 무주택 대상 서민 실수요자 엘티브이 우대 제도를 적용한다고 하네요.
과거 주택을 구매했으나 현재 매도하여 무주택인 가구가 무주택자고요. 그리고 우대제도 보면 부부합산 소득이 영 점 구억 원, 주택가격이 구억 원 이하, 예, 엘티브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대출한도 사억 원, 투기지역 이렇게 돼 있죠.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제도 개선 전후 비교인데요. 한번 쭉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행하고 개선 있으니까요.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건이 생애 최초 플러스 생초 외 무주택 연령 제한이 없고 현행이죠. 개선은 생애 최초 연령 제한 없고 생초 외 연령 제한 없고 이렇게 현행 개선 해서 이제 나눠놨습니다. 주택가격은 현행은 구억 원, 투기, 투기과열 이하, 그리고 팔억 원은 조정 대상 지역, 그죠? 팔억 원 이하 였고, 개선은 이제 제한 없고, 생애 최초는 제한 없죠. 생초는, 생초 외에는 현행 유지 이렇게 돼 있고, 소득 일억 원 미만, 영 점 구억 원 이하, 개선은 제한 없고 영 점 구억 원, 그리고 엘티브이도 이제 나와 있고요. 기존에 이제 육십 퍼센트 육억 원까지죠. 육억 원에서 구억 원은 오십 퍼센트, 투기, 투기 과열지구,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은 칠십 퍼센트 오억 원까지고, 육십 퍼센트는 오억 원에서 팔억 원 사이, 그리고 기타 지역은 칠십 퍼센트죠. 엘티브이가. 근데 이제 개선된 건 생애 최초가 팔십 퍼센트고요. 생초 외는 현행 유지입니다. 디티아이는 debt income이죠. 육십 퍼센트 이하 현행이죠. 근데 생애 최초는 현행 유지, 생초 외도 현행 유지. 디에스알은 현행은 사십 퍼센트, 총대출 일억 원 초과 시 이 금융권 오십 퍼센트, 이 상황엔 사십 퍼센트 이하. 개선은 현행 유지, 현행 유지입니다. 대출 한도는 현행이 사억 원, 개선이 육억 원, 그리고 생초는 사억 원 이렇게 돼 있으니까요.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제도 개선 전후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진 일정은 은행업 감독 규정 등 개정 및 시행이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라고 하고요.
그리고 DSR 산정 시 청년층 장래소득 반영 확대인데요. 추진 배경 보시면 장래소득 증가 가능성은 높으나 현재 소득으로 DSR 산정 시 상환 능력이 과소평가되는 청년층에 대한 DSR 개선한다고 하는데, 현재 DSR 산정 시 금융권 여신심사 가이드라인에서 장래소득 인정 기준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추진 내용 보시면 생애 주기에 걸친 상환 능력을 보다 실질적으로 평가할 수 있도록 마련된 금융권 가이드라인 이천이십 년 칠월 가이드라인을 개선한다고 한, 한, 한다고 합니다. 금융권과 협의 사항인 것 같고요. 그리고 실질적인 소득 흐름을 반영하도록 통계청 고용노동 통계상 연령별, 연령별 소득 자료를 기초로 장래소득의 계산 방식을 개선한다고 하고요. 장래소득 산출 시 차주가 유리한 만기를 선택할 수 있도록 개선한다고 합니다. 현행은 이제 만기를 최대 이십 년 제한인데, 개선은 장래소득 산정 시 이십 년, 현행 최대 만기 또는 실제 만기 예시로 삼십 년이라고 하면 차주에게 유리한 방안을 선택해서 활용 가능하도록 이렇게 개선한다고 하고요. 실제 만기하고 미래소득 산정 시 적용 만기가 있는데 현행과 개선이 있습니다. 십 년 만기일 때 장래소득 활용 불가고요. 십 년에서 이십 년은 실제 만기, 현행은 적용이죠. 개선은 실제 만기 또는 차주에게 유리한 만기 적용 가능, 이렇게 개선이 되고, 이십 년에서 사십 년이면 만기 이십 년으로 제한했었는데 현행은요. 여기 보시면 실제 만기 또는 차주에게 유리한 만기 적용 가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래소득 증가 가능성이 높은 연령층의 대출 한도를 확대한다고 하네요. 현행 이십 대 초반은 삼십팔 점 일 퍼센트, 삼십 대 초반은 십이 퍼센트에서 이십 대 초반은 오십일 점 육 퍼센트, 삼십, 삼십 대 초반은 십칠 점 칠 퍼센트로 확대한다고 합니다. 대출 한도 확대 사례 보시면 사례 일 번, 월 급여가 삼백만 원인 만 삼십 세 무주택 근로자가 있다고 치면요. 연리 삼 점 오 퍼센트, DSR 사십 퍼센트, 삼십 년 만기 예상소득 증가율 플러스 십칠 점 칠 퍼센트 이렇게 돼서 현재 소득이 연 삼천육백만 원, 그리고 장래소득이 사천이백삼십칠만 원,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되는 거죠. 장래소득으로요.
대출 한도가 이제 이억 육천칠백이십삼만 원이었는데요. 장래소득을 적용해서 최대 삼억 천사백오십이만 원으로 플러스 십칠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한 거죠. 그리고 사례 이, 월급여가 이백오십만 원인 만 이십사 세 무주택 근로자라고 하면 연리가 삼 점 오 퍼센트, 디에스알이 사십 퍼센트, 삼십 년 만기 예상 소득 증가율이 오십일 점 육 퍼센트로 산정하고 현재 소득은 연 삼천만 원, 장래 소득은 사천오백사십팔만 원으로 이제 계산식에 의해서 구해졌죠. 그래서 이제 대출 한도가 이억 이천이백육십구만 원이었는데 최대 삼억 삼천칠백육십만 원으로 오십일 점 육 퍼센트 증가된 그런 이제 대출 한도를 확대하게 된다고 합니다. 추진 일정 보면 금융권 모범 규준 개선 및 시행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죠. 생계자금 관련 대출 규제 개선 부분인데요. 추진 배경 보시면 차주단위 DSR 확대 시행에 따라 삼 단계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시행인데 실수요자의 자금 제약이 과도해지지 않도록 생계자금 관련 대출 규제를 일부 보완한다고 합니다. 추진 내용 보시면 신용대출 연소득 범위 내 제한 폐지, 현행은 이제 신용대출 한도를 연소득 범위 내로 제한했죠. 개선은 신용대출 한도 연소득 범위 내의 제한을 폐지하고 소득 수준을 넘는 과도한 대출은 차주 단위 디에스알로 일원화하여 관리한다고 합니다. 아래 이제 신용대출 연소득 범위 내 제한 폐지에 따른 대출 한도 변경 예시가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DSR 적용 배제가 가능한 긴급생계 용도 대출 확대인데요. 현행은 긴급생계 용도 주담대의 경우 개별 대출 기관의 여신 심사의 승인하에 일억 원 한도로 DSR 적용 배제 가능인데요. 보면은 이제 개선 예시 디에스알이 배제되는 긴급 생계 용도 주담대 한도를 일억 원에서 일 점 오억 원으로 확대한다고 하고요. 이와 함께 DSR 확대 운영 과정에서 차주의 과도한 자금 제약이 발생하지 않도록 긴요한 생계자금 등에 대해서는 금융권과 협의해서 추가 완화 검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일 번, 이 번 이제 제도 개선 시 금융회사 스스로 차주의 상환 능력을 철저히 심사한다고 하고요. 적합성 원칙을 준수해서 대출을 취급할 필요가 있다고 하고요. 추진 일정은 칠월 일일부터 시행한다고 합니다. 은행업 감독 규정 등 개정 및 시행 이천이십 년 삼 분기부터죠.
안심전환대출 추진 방안도 있는데요. 추진 배경 보시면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을 받은 차주를 대상으로 원금, 이자 상환, 부담 경감 지원 및 향후 추가적인 금리 상승 위험을 제거한다고 하고요. 추진 내용 보시면 주택금융공사의 엠비에스 유동화를 통해 변동금리 주담대를 장기 그리고 고정금리 정책 모기지로 대환하고 추가금리 인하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십조 원, 이천이십삼 년 최대 이십조 원 규모로 공급한다고 하고요. 우선 이천이십이 년 중 이십조 원 우대형 대상 실시 후 금리 추이, 시장 수요, 예산 상황 등을 감안해서 이천이십삼 년 최대 이십조 원 추가 시행을 검토한다고 하고요. 이천이십이 년 시행 예정 안심대출, 안심전환대출 지원 대상 우대형을 보시면 대상은 일, 이 금융권 변동금리 주택담보대출이고요. 일정 기간 후 변동금리 전환, 예, 삼십 년 만기 시 오 년간 고정금리를 이후 변동금리로 이렇게 전환한다고 하고, 주택가격은 시가 사억 원 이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득은 부부합산 칠천만 원 이하, 대출 한도는 최대 이 점 오억 원, 금리는 시행 시점의 보금자리론 금리 대비 최대 삼십 비피 인하 고정금리라고 하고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기준으로 사 점 삼오, 사 점 육공 이렇게 되어 있고, 추진 일정안은 구월 중 접수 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택금융공사 및 여섯 개, 국민, 기업, 농협, 신한, 우리 하나, 시중은행은 접수심사 참여, 내규 개정 및 협약 체결, 전산 서비스 구축 등 유월부터 팔월까지 이렇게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주택금융공사 정책 모기지 제도 개선도 있는데요. 추진 내용 보시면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에 대해서는 주택 소재 지역 아파트 여부와 관계없이 엘티브이를 오십, 아, 팔십 퍼센트 적용한다고 하고요. 현행은 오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였죠. 원활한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대출을 위해 모기지 보증 활용 예정이라고 하고요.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완화를 맞추어 생초 대상에 한정해서 보금자리론 이용 요건 조정을 병행한다고 합니다. 오십 년 만기 모기지 도입을 통한 대출 한도 확대인데요. 보금자리론 적격대출 최장 만기를 현행 사십 년에서 오십 년으로 확대한다고 하고, 오십 년 만기 정책 모기지 이용 대상 만 삼십사 세 이하 또는 칠 년 이내 신혼부부인데요. 보시면 최장 만기 확대가 사십 년에서 오십 년으로 인한 효과인데, 가정해 보시면 부부소득 연 삼천만 원, 보금자리론 디티아이가 육십 퍼센트 적용, 신용대출 오천만 원, 금리 사 점 이오 퍼센트 가정에서 이용 주기고 사십 년 만기 보금자리론을 통해 삼억 원 대출을 받으려는 신혼부부 가정하면 이천이십 년 유월 사십 년 만기 보금자리론 금리는 사 점 육 퍼센트였죠. 오십 년 만기 선택 시에요. 사십 년 만기 이용 대비 원리금 상환 부담이 월 구만 원 경감되고 최대 대출 가능 금액은 이천만 원이 증가된다고 합니다. 여기 해당 내용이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체증식 상환 방식 도입 확대를 통한 청년층 상환 부담을 완화한다고 하고요. 청년 신혼부부 대상 사십 년 만기 보금자리론에도 체증식 상환 방식을 도입해서요. 소득이 적은 대출 초기 상환 부담을 완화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조기 상환 수수료 인하를 통한 이용 부담 완화 부분인데요. 보금자리론 적격대출의 조기 상환 수수료를 현행 일 점 이 퍼센트, 삼 년 슬라이딩 방식에서 영 점 구 퍼센트, 삼 년 슬라이딩 방식으로 이십오 퍼센트를 인하한다고 하고, 추진 일정안은 이천이십 년 칠월 조기상환 수수료 인하 및 체증식 상환 방식을 확대한다고 하고, 팔월에는 오십 년 만기 도입, 십일월에는 정책 모기지 생애 최초 엘티브이 팔십 퍼센트 적용한다고 합니다. 해당 금융감독원에서 자료 다운로드 받아보실 수도 있거든요. 주요 큐 앤 에이도 한번 읽어봤는데, 어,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꼭 다운로드 받아보셔서 한번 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저와 함께 새정부 가계대출 관리방향 및 단계적 규제 정상화 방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행복하시고 기쁜 하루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